선축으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왼쪽부터 왼쪽 풀백 위치에 있는 선수가 여자 선수로 확인이 되는데 이 선수는 잠시만요. 이 선수 자, 명단부에 일단 선수 확인하랴. 이게 처음 이제 만나는 팀은 제가 좀 버벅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우리 주심 선생님께서 박시영이가 너무 좋거든요.
아, 네.
피지컬적인 측면도 그렇고. 그래서 너무 지금 놀라운 걸 제가 계속 얘기를 했는데 어떤 모습이냐면 지금 수비수로만 계속 활약을 했었거든요.
네네.
공격수로 한번 포지션으로 뛰는 모습. 기획 중하죠.
아, 지금 좋은데요. 우리 백주아. 아, 백주아 선수 일단 시야가 좋고요. 아, 일단 송파구 소년이 운동장을 상당히 넓게 쓰고 있어서 지금 밀고 들어가는 힘도 너무 좋고요. 아, 하지만 13번 그는 너무 큰 존재였어요. 아, 13번 잘 끌리지 않죠, 광장초.
야, 13번 피지컬 좋은데요.
13번 김찬우 선수네요.
네.
하지만 송파구 소년 좋은 축구. 아, 지금 돌파됐죠?
야, 좋아요.
자, 이거 cutback 되나요? 슈팅 가나요? Cutback!
아, 예,
백주아, 나의 백주아. 아, 그녀가 해냈어요. 아, 백주아.
들어가!
백주아 선수의 슈팅이 사실 골대 바깥쪽으로 나가는 듯 했는데, 지금, 광장초에 어느 선수가 맞았던가요?
맞았던 것 같은데요?
약간 굴절 처음 봐요, 오늘.
아, <laughs> 네.
오늘 처음 보는데, 백주아 선수의 시야라든가 예상할게요. 저 친구는 이 상태로만 크면 바로 그냥 울산 청운중에서 제2의 한국키.
청운중인가요? 아, 그런가요?
백주아 선수 지금 뛰는 자세도 힘이 있고요. 신체 밸런스도 상당히 좋고 일단 시야랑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아,
축구 잘하는 친구네요. 좀 보시면 자, 보면 도는 저 턴. 아, 지금 보세요. 남자들 사이 두 명을 사이로도 강하게 자신 있게 드리블 돌파해 나가고 있죠. 예.
몇 학년이에요, 백주아?
백주아 선수가 5학년이네요.
아, 지금 5학년이에요?
예, 이미 저희가 이제 발견한 거고요. 제가 볼 때 이미 그 청운중의 레이더, 예, 지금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걸렸을까요?
아, 좋네요, 백주아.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대 feinting을 쓰더라도 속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는 좋은 수비를 해주고 있죠. 예.
아, 주장 완장이 자꾸.
아, 이거 연결되면 위험하거든요. 자, 또다시 우리 누구죠? 백주아.
백주아!
백주아. 백주아 슈팅 나오거든요.
백주아, 좋아요, 백주아!
아, 백주아 반박자 빠른 슈팅을 시도했거든요. 너무 좋죠.
오, 너무 좋았는데요.
아, 백주아. 좋죠. 다시 한번 백주아. 제끼나요? 아, 이대일 패스 너무 좋죠.
순간적인,
백주아. 백주아가, 백주아.
훌륭합니다.
아, 제가 걷는 모습만 보고도 백주아를 알아봤어요.
<laughs>
백주아 잘해요.
이 통통 튀는 느낌이 뭐라 그럴까, 민첩성이 굉장히 좋고, 민첩성에 따른 이 드리블 능력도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백주아 선수 슈팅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방금은 찌르기보다는 본인이 좀 더 마무리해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요.
아니, 광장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하지만 백주아 공 잡으면 크네요.
야, 돌아서는 거 지금 봤나요?
아, 지금도,
와.
백주아 장풍 쐈죠. 지금 상대 지금 쓰러뜨렸거든요.
야, 백주아 선수 일단 감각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볼 차는 센스가 있는 친구네요.
그렇습니다.
아, 백주아.
볼 흘리면서 돌면서, 야, 이게,
네, 보통은 제가 그 패스, 아까 전반에는 시야가 좋고 패스를 잘한다고 했는데 돌파까지 보여주는 거 보니까, 아, 백주아 쇼츠 각인데요. 지금도 사전 움직임을 보세요. 공을 잡는 척 하다가 뒤로 나와서 잡아서 공간을 만드는. 너무 좋죠.
어우, 이야.
몸싸움 다 이겨내요. 와.
이번에 살짝 깊었지만, 좋습니다.
네.
일단 길을 볼 줄 알잖아요.
아, 송파구에 살고 있는 우리 백주아 양의 부모님은 아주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데요.
저희들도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죠.
예.
저런 패스를 하다니.
<laughs> 미쳤나요?
아, 저건 안 되는데요.
아름달미죠?
아, 아름달비죠.
네.
와, 저거는 크레이지 모드죠. 아, 나의, 우리의 백주아.
이름 외우셨는데요?
아, 좋았죠. 지금 너무 좋았죠. 아, 하지만.
<laughs> 너무 좋아.
아, 지금 뭐 양쪽 미드필더 싸움이 불이 이제 붙었어요.
그렇습니다.
아마 파울 선언될 것 같은데요. 방금은 지금 보시면 지금도, 아, 하지만 14번 잘 끌어냈죠?
어!
아, 하지만, 아, 미드필더 싸움 좋죠? 19번이죠 또. 아, 이 시야! 아웃사이드. 아, 이거 반대로 연결해준다면, 아, 하지만 백주아 했어요.
자. 와!
아, 8번 선수 너무 좋아요.
이야!
이준용 선수가 좋은 돌파를 보여줬는데,
아니, 어떤 저 체구에서 저렇게 저걸 이겨내죠?
아, 백주아가 또 가슴 사이로 탁 들어오면서 등으로 막아내는 거.
네. 와.
와, 이 춤은 또 누구죠? 8번. 아, 이거는 아웃사이드 패스 연결되면 백규동요!
야, 아!
하지만 백주아가 나타나서, 아, 백주아가 지금 등딱으로 백주아가 수비 위치까지 내려와서 보여주는, 아, 그리고 백주아 선수는, 아, 진짜 보물이에요.
와. 아, 수비 참,
아,
그러게요. 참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예, 백주아 선수 청운중에 뺏기고 싶지 않은데요.
<laughs>
예, 인천 가정여중으로 데려오고 싶어요, 제가.
아, 인천도 가정여중이 걸렸죠.
아, 지금은 백주아 선수, 예, 파울을 얻어냈죠.
가정여중도 괜찮나요?
아, 인천 유나이티드가 지원하는 우리, 예, 가정여중.
아, 그런가요?
아, 가정여중에 좋은 선수들 많습니다.
아, 청운중은 참 현대가 지원하는 거고, 가정여중은 인천에서, 아, 유나이티드에서, 그렇군요.
현대가 지원하는 거고, 인천 유나이티드가 지원하는 거고, 이렇게 또 유스들이 연계가 되거든요. 아유, 굳이 울산까지 멀리 가지 말고 인천 정도로 우리, 아, 뭐 제가 부른다고 해서 뭐 되는 건 아니지만, 아니요.
아, 괜찮네요. 네. 제가 전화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우리 스카우터분들이 또 보시거든요, 오셔서.
아, 그러니까 보시더라도, 일단은 일러 줘야 되잖아요.
예. 아, 그렇죠.
네.
오늘 상당히 좋은 경기력으로, 아, 몸 돌리는 거 보세요. 아, 백주아 미쳤어.
<laughs> 오늘,
아, 진짜 아이한테 미쳤다라고 표현하는 거 칭찬입니다, 저. 아, 공을 무리한 드리블로 하는 게 아니라 저 친구는 몸을 반턴 완턴을 쓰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저 정도는 초등학교 6학년이 하기 어려운 기술이에요. 뭐 5학년인데 6학년도 하기 어려운 그런 턴을 보여주고 있죠.
5학년 아니에요, 지금? 네. 6학년도 하기 어렵다. 아, 여자 선수로서? 아, 그렇군요.
백주아. 축구를 잘 배웠어요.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네.
송파구에서 배웠겠죠? <laughs> 판 분위기는 계속 송파가 흐름을 잡고 있고요. 광장은 오히려 멀리 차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우당탕탕이에요 지금. 자, 이거 좀 차내야죠. 아, 킥이 좀 짧았습니다. 송파구의 찬스. 반대로 연결된다면.
자, 한번 올라갈 필요성이 있는데.
아, 위험한데요?
오!
아, 이거 백주아!
백주아!
아, 이거는 감아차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정직하게 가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아, 훌륭했어요.
아, 하지만 양팀 정말.